안녕하세요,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가 스스로 망가지는 몇 가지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대체 신은 있는 겁니까? 저렇게 나쁜 놈이 왜 벌을 안 받습니까? 어릴 때 저한테 폭력을 쓰고 저를 왕따를 시켜서 제 인생이 망가졌는데 아직도 저 녀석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데 너무 억울합니다. 저 사람은 제 돈을 사기치고 다녔는데도 아직도 제 돈을 갚지도 않고 있어요. 저 사람은 내가 저 사람을 만나면서 제 영혼을 완전히 잃어버릴 정도로 자존감이 망가지고 극단적인 상황까지 갔는데 아직도 저 사람은 다른 여자 만나고 다른 남자 만나고 행복하게 사는 것 같고 결혼하고 있는데 저는 도대체 너무 억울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이런 나르시시스트는 왜 벌을 받지 않고 피해자인 내가 이렇게 고통받고 살아야 됩니까? 저 역시도 항상 이런 억울한 마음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심리를 꾸준히 공부하고 성찰하다 보니까 아, 당장 내 눈에는 저 사람이 벌을 받지 않지만 언젠가는 어마어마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아니면 속으로는 어마어마한 벌을 지금 받는데 내가 그를 모르고 있을 뿐이다. 물론 내가 이런 나르시스트한테 당하지 않아야 됩니다. 적법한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해서라도 이 나르시스트가 합당한 벌을 받도록 하는 게 가장 정당합니다. 그런데 사람이란 게 내 뜻대로 안 되잖아요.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나버렸거나 여전히 내가 힘이 약하거나 어떻게 싸워서 이길 수 없거나 잘못 싸웠다가 내 삶이 완전히 도륙나거나 망가질 지경에 이른다면 더 이상 저 사람하고 싸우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이 더욱 억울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다음에 몇 가지 상황을 보면 나르시시스트는 스스로 망가질 수밖에 없다. 첫 번째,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사람은 그만큼의 저주와 같은 벌을 받게 된다. 그건 필연적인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내가 엄청나게 고통을 당하면 나에게 고통을 준 가해자를 아, 저 사람이 잘 되기를 우리가 기도할까요? 아니에요. 할 수 없어요. 저 사람 내가 받은 만큼, 고통받은 만큼 벌 받게 해주세요. 저 사람은 절대 행복하게 살면 안 됩니다. 결국은 이런 저주를 퍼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나르시시스트는 한 사람한테만 고통을 줬을까요? 아니에요. 심지어 자기 가족들도 괴롭히고 주변 사람들도 괴롭혀요. 그러면 한 명, 두 명, 10명, 100명 수많은 사람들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해요. 그러면 수많은 사람들이 저 나르시시스트를 향해서 좋은 기도를 할까요? 좋은 마음을 할까요? 저 사람 병들었으면 좋겠다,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악담을 퍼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이 악담이 점점 에너지가 응축되면서 이게 나중에는 현실화될 수밖에 없다. 뻔하잖아요. 우리가 말이 씨가 된다 그러잖아요. 마음이란 건 너무나도 소중해요. 여자의 한은 5, 6월에 서리가 내린다 그러잖아요. 우리나라는 죽으면 바로 하늘로 가는 게 아니라 한의 서리면 귀신이 되어서라도 저 사람한테 복수하려고 하잖아요. 이 말은 우리의 그 에너지는 결국은 파동이 있기 때문에 서서히 전달되게 된다. 근데 이런 나르시시스트가 당장 벌을 왜 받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이 사람의 악업의 열매가 아직 완전히 열리지 않았다. 하루아침에 이 사람의 벌을 받는 게 아니라 이게 서서히 쌓이고 쌓이고 무르익어서 하루아침에 벌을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이 사람이 벌을 받고 있는데 내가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겉으로는 하하 웃지만 저녁에 잠을 잘 때는 매일 악몽을 꿔요. 내가 고통을 준 사람이 귀신이 되어서 나를 죽이는 악몽을 꿀지도 몰라요. 저녁에 불안해서 잠을 못 자요. 겉으로는 내가 성공한 사업가처럼 살아가지만 매일매일 너무 힘들어서 정신과에서 이 불안장애 이 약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겉으로는 괜찮지만 가정이 파괴돼버린 사람들도 있어요. 나의 악행으로 인해서 이게 드러나가지고 수치스러움과 모멸감 속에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 눈에는 저 사람이 벌을 안 받는 것 같지만 이미 저 사람의 악행으로 인해서 지금도 벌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더 큰 천벌과 같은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사람의 가정이 파괴될 수도 있고 그동안 악행으로 모았던 돈을 잃게 될 수도 있고 거짓으로 만들었던 명예가 하루아침에 찢어져 버릴 수도 있고 그런 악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마음이 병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사람 대체적으로 우울증, 불안증, 강박증이든 어떤 마음의 병, 불면증이든 무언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악한 마음이라는 것은 악한 에너지고 그 에너지는 바로 자기의 몸에게 연결되게 돼요. 그러면 내 몸이 파괴가 되면서 몸이 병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틀림없이 이렇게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는 사람은 자기가 병들거나 자기 주변이 초토화되는 등 큰 어떤 벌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건 겉으로 내가 괜찮은 척 죄의식이 없는 것처럼 행복하게 웃을지라도 우리의 무의식은 내가 지은 죄를, 그런 사악한 짓을 한 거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서서히 곪아서 병이 들고 있다.
아무리 필연적이다.
내 의식이 모를 뿐이다. 어느 순간 이 무의식에 곪은 게 서서히 의식 위로 올라오게 되는 순간 그 악한 나르시시스트는 엄청난 불안과 공포 속에서 벌을 받으면서 살아가게 된다. 두 번째는 나르는 더 강력하고 더 잔인한 나르시시스트를 만나게 된다. 그렇잖아. 이 나르시시스트의 자기가 갖고 있는 신념이 그거예요. 세상 무서운 줄 몰라요. 사람 무서운 줄 몰라요. 내 맘대로 하면 사람들이 다 그냥 당할 줄 알고 너무 쉽게 생각해요. 그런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세상 무서운지 모르고 막 살다가 나보다도 더 무섭고 더 잔인하고 더 사악하고 더 끔찍한 사람을 결국은 만나게 돼요. 왜냐하면 나의 이 악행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 악은 결국은 악마를 만나게 돼요. 그러면 더 큰 악마를 만나면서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짓밟히게 될 수밖에 없다. 제가 100% 장담하진 않지만 이 나르시시스트는 더 강력한 나르시시스트를 만날 수밖에 없다. 그건 당연한 이치이다. 그래서 내가 이 나르시시스트한테 벌을 주지 않아도 더 강력한 사람을 만나서 더 처절하게 벌을 받게 된다. 그래서 내 손에 절대 피를 묻히거나 내가 저 사람하고 막 목숨 걸고 싸워서 내 삶을 망가뜨리거나 파괴하거나 내가 범죄자가 되는 우를 범하지 않아야 된다. 더 위험한 나르시시스트가 저 나르시시스트를 파괴하도록 그냥 놔두는 것이 가장 지혜롭다. 세 번째, 피해자가 용서를 해주지 않는다. 어찌됐든 이 나르시시스트와도 엄청나게 죄를 지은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지 알아요? 상처받은 사람, 저 피해자가 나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엄청나게 상처받은 사람이 저 나르시시스트를 한번 무릎 꿇고 용서해 달라고 했는데 용서해 줄까요? 그러지 않아요. 그 나르시시스트로 인해서 이 사람은 인생이 망가졌어요. 극단적인 선택에 이르기까지 모든 걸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러면 쉽게 용서해 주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요. 너도 내가 당한 만큼 고통을 받아야 돼. 그래야지 내가 용서해 줄게. 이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피해자는 이 나르시시스트를 쉽게 용서해 주지 않아요. 그러면 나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내가 사실은 용서를 받는 길은 이 피해자가 나를 용서해 줘야 되는 것이지 제3자가 구원해 줄 수가 없어요. 아니면 내 스스로가 나는 이 정도 고통을 받았으니까 구원을 받았다라고 스스로 최면을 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오직 피해자만이 나는 당신을 온전히 용서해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당신은 나 때문에 죄의식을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진심으로 해줬을 때 이 나르시시스트는 이 죄의식의 이 벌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 그런데 더 아이러니한 거는 이 피해자가 나를 용서해 줬을지라도 내가 했던 이 악행의 잘못에 대한 벌은 결국은 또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피해자가 용서를 해줘도 나르시시스트는 남은 삶을 정말로 헌신하고 희생하고 고통을 받으면서 외로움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삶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는 불안과 공포 속에서 눈을 감게 된다. 어찌됐든 우리가 의식은 괜찮다고 할지 몰라도 남에게 악행을 저지른 사람은 이 무의식이 병들고 썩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죽는 그 순간에는 자기를 숨길 수가 없어요. 자기의 악행이 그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마음 편히 눈을 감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고통을 준 사람에 대한 그 미안함과 그 한과 그들의 피눈물을 다 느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편히 눈을 감을 수가 없다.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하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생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건 종교적인 어떤 관점을 떠나서 어찌됐든 그게 천국이고 지옥이든 아니면 다음 생을 윤회하든 이번 생에 내가 해결하지 못한 잘못된 그 악행은 이번 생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다음 생으로 이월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만큼 우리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다음 생은 더 엄청나게 고통을 받으면서 시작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나르시스트에게 벌을 주지 않아도 이 사람은 처절하게 더 잔인하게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내가 복수를 하지 않는 게 때로는 이 사람을 더 고통을 주는 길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사람에게 복수를 하고 벌을 줘버리면 그것으로서 이 사람의 빚이 사라져버려요. 아, 내가 이 사람한테 고통을 받았으니까 더 이상 내가 이 사람한테 잘못한 게 없구나라고 끝나버릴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마음을 놓아버리고 내 삶에 집중하고 그냥 인연을 끊어버리고 살아버리면
이 나르시스트를 내가 용서해 줄 길은 없잖아요. 용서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러면 나르시스트는 자기가 지은 죄에 따른 벌을 평생 두고두고 받을 수밖에 없다. 이 어떤 악행이 엄청나게 심했다 그러면 다음 생까지, 다다음 생까지 이월이 되어서 계속 벌받는 삶을 선택할 수가 있다. 이건 자연스럽게 제가 합리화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의 이치가 그런 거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선한 마음으로 사는 사람은 당장은 내가 고통을 받을지라도 어느 순간 이 사람은 축복된 삶을 살게 되고 행복하게 눈을 감게 되고 다음 생을 밝은 곳에서 태어나게 된다. 내가 악행을 저지르고 남의 것을 빼앗으면 당장은 내 몸과 마음이 편하고 행복한 것 같지만 서서히 모든 것을 병들게 되고 모든 걸 잃게 되고 죽는 그 순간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처절하게 나 혼자라는 그 외로움 속에서 죽게 되고 죽음 이후의 세상은 더 큰 지옥과 같은 곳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다. 이게 삶의 이치이다. 그래서 내가 너무 나르시스트와 함께 이렇게 복수하려고 하면서 내 손에 피를 묻히지 말고 스스로가 망가지게 놔두는 것도 내가 바보라서, 내가 멍청이라서 아무것도 못한 내 자신을 저주하고 후회하고 자기한테 학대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면 스스로가 망가지는 아주 좋은 길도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 내 삶을 잘 정비해서 내가 행복하게 잘 살아서 앞으로는 좋은 인연을 맺으면서 잘 살면 되겠구나. 한번 이렇게 나르시스트를 내가 경험했으면 이제 죽는 그날까지 저런 나르시스트를 만날 이유가 없구나. 이제 만나더라도 저놈은 나르시스트라고 정확하게 아니까 더 이상 인연을 맺지 않는다. 그럼 남은 그 순간까지는 이제 내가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 수도 있겠구나. 과거의 삶이 힘들었지만 남은 삶은 이제는 자유롭게 살 수 있다 그러면 그런 삶도 괜찮겠다. 그래서 더 이상 이 나르시스트와의 인연은 이제 끊어졌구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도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